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줄에 4개의 스트랩이 연결되어 있는 이 커넥터 리포머로 팔 운동, 몸통 운동, 다리 운동 동작 시리즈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우리가 스트랩이 이렇게 색깔별로 조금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4개의 스트랩이지만 2개는 조금 더 강하고요. 그리고 반 정도 무게가 되는 다른 색깔의 그 스트랩 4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우선 팔 운동을 하는데 제가 스트랩 바깥쪽 팔은 바깥쪽으로 abduction을, 안쪽에 있는 쪽은 adduction의 운동을 동시에 진행을 할 수 있으며 그 풀리가 10개로 진행이 되어 10개로 연결되어 있어서 거기에 내가 어깨 조인트에 로딩되는 걸 줄일 수가 있어요. 동작을 할 때는 우리가 concentric, eccentric으로 하지만 또 고정이 되어 있는 쪽 스트랩에는 isometric contraction으로 그 근육의 질을 좋게 만들어주는 걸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동작은 우리가 rowing front 동작과 saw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스트랩 두 개는 발에 걸어서 조금 더 몸통을 잘 세울 수 있도록 해주고요. 스트랩 두 개로는 또 팔을 통해서 복부 근육 척추 운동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해줍니다. Saw 동작을 하는 동안 지지해준 서포트 해주는 근육을 쓰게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척추를 복부를 서포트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내 몸을 가이드를 해줘요. 이 커넥터는 조금 더 몸의 피드백을 받으며 동작을 할 수 있어서 몸을 잘 못 쓰는 사람들한테 좋습니다. 다음은 feet in strap 동작을 하는데 우리가 손에 스트랩을 같이 잡고 동작을 하면서 조금 더 힙 조인트의 움직임을 더 잘할 수 있게 해줘요. 다음은 short spine massage.
Short spine massage에서 jackknife처럼 트렁크를 더 컨트롤할 수 있는 scissor, jackknife처럼 이 inversion 동작에서 컨트롤하는 능력을 더 좋게 만들어주도록 스트랩을 통해서 조금 더 조절 능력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동작 시리즈를 한 3개 정도로 해줬는데요. 이 팔 운동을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어깨에 부담을 느끼는 부분들을 줄여주고, 그리고 앉았을 때 몸을 바로 세우도록 피드백을 주면서 몸을 바르게 세울 수 있는 근육을 더 자극을 시켜주고 서포트를 해주고요. 또 누워서 다리 운동을 하는 동안에는 조인트의 움직임과 컨트롤 해주는 그 근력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이 커넥터 리포머는 설계되어져 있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운동 시리즈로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